자, baby들 답이 이 번이에요. 왜 이 번일까요?
달이 아니라
달이 아니고 뭐예요? 지구죠. 네. 됐습니까? 넘어가도 되나요?
네.
오케이. 자, writing one 숙제 풀어오세요. 자, 그 다음 reading two 갑니다. 자, 이제 앞에 거 선생님이 맛보기로 했어요. 그죠? 그러면 봅시다. 일 번 대화를 읽고 답할 수 없는 질문입니다. 답할 수 없는 거. 그러면 보세요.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지금 what, where, what, where, how big 이라고 해서 지금 의문사로 얘기를 했단 말이죠. 이렇게 물어봤을 때 대답할 수 없는 거. 위에서 이걸 얘기하지 않은 거 찾아보시면 되고 A와 B의 공통으로 들어갈 거. 그 다음 삼 번은 조금 어려울 건데 할 수 있으면 하시고요. 시간 줄게요. 삼 분 줍니다. 문제 한번 풀어보십니다. 준비 시작. 자, 한번 보겠습니다. 윗글을 읽고 답할 수 없는 질문 한번 읽어볼게요. 수랑 신디 지금 등장인물이 둘이가 나와요. 자, 수가 얘기합니다. Let's go shopping tomorrow, Cindy. 내일 뭐 하러 가자? 쇼핑하러 가자, 신디야. 자, 선생님 계속 동사 표시할 거니까 동사 찾아들 가주면 돼요. Let's do, let's go가 동사입니다. 가자라고 얘기했으니까. Where do you want to go shopping? 자, 쇼핑하러 너 어디 가고 싶니? 라고 얘기했어요. 동사는 want죠. 그랬더니 수가 Let's go! 가자. 이거 왜 이렇게 길어졌노? Let's go to the new shopping center. 그 새롭게 나온 쇼핑센터 한번 가보자. There are 이때 이게 동사입니다. Lots of store there. 그곳 정말 가게들이 많대 라고 얘기했어요. 자, 신디가 Okay, what do you want to buy? 그럼 너 뭐 사고 싶은데? 라고 했더니 lots of things. 나 사고 싶은 거 되게 많아. I want 사고 싶어. To get a new hat. 새로운 모자도 사고 싶고 I want to buy some blouse and a couple of books too. 나 블라우스도 사고 싶고 그리고 책도 몇 권 사고 싶어. 라고 얘기를 해요. Which store are having sale? 자, 그러면 가게 어떤 가게가 세일 중이지? 그랬더니 수가 all of them are. 거의 모든 것들이 다 그렇게 세일을 한대. The shopping center is having a grand opening sale. 그 쇼핑센터가 이번에 지금 엄청난 그거 오픈 기념 세일을 한대. Wow, I didn't know that. 나 몰랐는데. 자, A번입니다. Blank kinds of discount are the store offering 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그러면 이번에 해당하는 대답 뭐 할까요? 어떤 할인을 좀 해주고 있니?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 여기에 해당하는 거 뭐 쓸까요? What이겠죠. 그렇죠. What kinds of discount? 어떤 종류의 그 디스카운트를 해주니? Are the of the stores offering? 그랬더니 most of them, 걔네들 대부분이 are 하고 있어. offering 제공해주고 있어. discount.
아마 할인을 해줄 거야. 끊고 up to는 뭐뭐까지입니다. 오십 퍼센트 몇 퍼센트까지 하, 할인을 지금 제공해, 제공해주고 있다. 최대 오십 퍼센트 반값으로 할인해주, 할인 행사를 해, 하고 있다. 그랬더니 That sounds great. 오, 되게 좋은 소리다. 라고 해서 여기도 지금 what이 되어 있죠. What time shall we meet? 그러면 우리 언제 만날까? 했더니 Let's meet. 만나자 at nine. 아홉 시에. 저녁 아홉 시일까? 아침 아홉 시일까? 아침 아홉 시겠죠. I want to go there early. 나 거기 일찍 가고 싶어. 라고 얘기했어요. 자, 그럼 일 번 봅시다. 혜리야. 답할 수 없는 질문이에요. 일 번에서 답 몇 번일까요?
오 번,
오 번. How big, 얼마나 크게 are the discount, 할인해 줍니까? At some store. 다 맞죠? 맞는 것 같죠? 자, 그러면 은진아, 일 번의 답 몇 번일까요?
사 번,
사 번. Where is the new shopping center? 그러면 새롭게 생긴 쇼핑센터 어디에 있니라고 했어요. 그 어디에 있는 거 위치에 있었나요? 없었나요? 없었어요. 답은 사 번입니다. 그럼 이 번 답 찾았고요. 자, 삼 번 한번 보겠습니다. 서술형이니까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clears throat> 이거 좀 확대 좀 해볼까? 오케이. Sue and Cindy are, 수랑 신디는요, are 입니다. 뭐 할 거야? New shopping center tomorrow. 내일 쇼핑하러 갈 거래요. 그럼 내일 뭐 뭐 하러 갈 것이다 라고 얘기하니까 뭐라고 쓰면 되겠어요? Are
슈, 아, 투,
going to shopping. To shop이라고 해야 되겠지. Shop. Shop이 쇼핑하다니까. 아니면 그냥 going shopping이라고 해도 됩니다. 내일 쇼핑하러 갈 거야. 그 다음 the shopping, the shopping center is having 무슨 세일? 자, 위에 있었죠. 어, grand opening sale을 써주면 될 것 같습니다. 썼나요? 그 다음 there are 있습니다. Discount of up to 몇 퍼센트까지?
fifty,
fifty percent. 그 다음 they will meet at 몇 시에 만나기로 했죠?
nine,
nine a m. 쉽죠? 네. 자, 뒤쪽 부분 writing two 이것도 숙제입니다. 자, 그 다음 writing, 아, reading three 갑니다. 너네 항상 읽으면서요. 동사 표시 해가면서 하세요. 알겠죠? 자, 일 번입니다. 윗글의 제목으로 가장 알맞은 것은 이 번. 이런 문제가 좀 힘들어요. 윗글을 읽고 답할 수 없는 질문. 그 다음 삼 번. 사람들이 차가운 물속으로 뛰어드는 이유를 찾아서 우리말로 간단히 쓰시오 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사 분 드리겠습니다. 한번 풀어보세요. 준비.
제목으로 가장 알맞은 것은 답할 수 없는 질문에 차가운 물속으로 뛰어드는 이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One of the world's most unique festival is입니다. 동사가 이제 나중에는 이런 식으로 하면 저기 뒤에 나올 거예요. 자, 세계에서 가장 독특한 축제들 중 하나는 is입니다. The Polar Bear Jump Festival입니다. 뭐라고요? 북극곰 뛰어들기 축제입니다. It takes place. 동사는 takes place입니다. 일어나다 라는 뜻입니다. In Seward, Alaska. 알래스카, 스워드라는 곳에서 일어납니다. 쌤 아까 부산에서 한다는 이유가 뭐였냐면 일월 일일에 이제 새해 맞이해서 저기 해운대 앞바다였나? 아저씨들, 건장한 아저씨들 있잖아. 수영복만 입고 우와 하고 뛰어들어. 있어. 그 북극곰 축제라고. 부산에도 합니다. 자, the festival always happens. 동산 이거죠. 그 축제는요, 항상 일어납니다. Sometimes, 때때로. 언제? In January. 몇 월에? 일월에요. Polar bear live가 동사죠. 자, 북극곰은 삽니다. Around 어디? Seward, Alaska. 알래스카 그 세, 세월드라고 해야 되나? 그 근처에서 산답니다. But 세모 치시고요. 하지만, 하지만 그럼 다른 얘기를 하겠죠. There are 줄 거고요. 있다라고 하는데 뒤에 no가 있어요. 그럼 해석을 어떻게 해야 되겠어? 없다라고 해야 되겠죠. 없습니다. Polar bear. 누가요? 북극곰이요. At the festival. 그 축제에는. 북극곰 축제인데 북극곰은 없대. 뭘까? Instead 줄 그어주세요. 대신에 라는 뜻입니다. 대신에. Reading을 하면서 중요한 건 어휘를 많이 알아야 돼요. 대신에 people, 사람들이요. wear 줄 거예요. 이게 입습니다. Polar bear suit. 뭘 입는다? 북극곰처럼 생긴 수영복을 입습니다. Then 그리고 나서 they jump. 그들은 뛰어들죠. In the freezing cold water of Resurrection Bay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점프가 나왔죠. 그런 다음 사람들은요, 뛰어듭니다. 자, Resurrection 필요 없어요. 앞에 지금 대문자로 썼죠. 이름인 거예요. 그냥 Resurrection Bay라는 차가운 얼, 얼어있는 차가운 물속으로 어떻게 한다는 거죠? 뛰어든답니다. 누가 뛰어든다? 사람들이. 그럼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왜 뛰어들까? 와, 여기 나오네요. Why do they do that? 왜 그들은 그렇게 할까요? Simple. 간단합니다. They are raising. 그들은 모으고 있는 중입니다. Raising은 돈을 모으다라는 뜻이야. Money. 뭐 하려고? To fight cancer. 자, cancer이 뭘까요?
우리 병 중에서 제일 심각한 병이 뭘까? 암입니다. 암과 싸우기 위한 돈을 뭐 한다는 거죠? 모은다는 거죠. 자, 그러면 뛰어드는 사람들이 병자일까? 아니죠. 그쵸? 얘기합니다. People, 사람들은요, sponsor, 뭐 합니까? 후원합니다. The jumper. 누구? 그 뛰어드는 사람을. 그러니까 뭔가 돈을 모으기 위해서 뭔가 퍼포먼스를 보여주는데 사람들이 어, 저 사람 뛰어든대. 그럼 저 사람한테 모금하자라고 해가지고 그 뛰어드는 사람한테 뭐 한다는 거? 돈을 보내준다는 겁니다. 이해됐나요? 그 다음 by jumping into the bay, 뭐 함으로써 그 bay, 그러니까 그 그 뭐고 뛰어드는 그곳에다가 뛰어들 그, 그 호수 같은 거겠죠? 그 만에다가 뛰어들음으로써 they can raise, 그들은 모을 수 있습니다. 돈을요. 뭐 하려고? To help other, 다른 사람을 돕기 위해서요. Does that sound fun? 그게 정말 재밌게 들리니? 그러면 why don't you take part in? Take part입니다. 너도 한번 왜 너는 왜 참여 안 하니? 즉 너는 그럼 너도 한번 참여해 보는 게 어때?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